자, 이것도 뭐 문제집마다 다 있죠, 그죠? 어, 어떤 내용인지 한번 봅시다. 어, 요거 F가 한 번 그냥 이렇게 쓰고요. F를 두, 에프투라는 건 F를 두 번 합성한다, 세 번 합성한다, 뭐 이렇게 갖는다는 의미는 잘 이해하겠죠. 그죠? 그러면 이천십팔 번을 합성하라고 그럴 순 없겠죠. 반드시 어떤 규칙이 있을 것이다. 그래서 처음에 이제 에프 일 넣어보세요. F 한 개, 여기 이 넣으래, 이. 그러니까 에프 일 이렇게 하면 이 X 자리에 오보다 작은 애는 전부 다 여기다 이 식을 이용하래. 이 대입하면 삼이죠? 에프투는 F의 F잖아요. 이런 거잖아요. 그러니까 이거는 F의 바로 전 단계에 있는 얘를 넣는 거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에프 삼 얼마냐? 삼도 오보다 작은데요? 그럼 너 사지 뭐. 그러면 에프 삼이라는 거는 F의 바로 전 단계에 있는 얘잖아요. 에프 투. 한 번 더 쓸까요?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그냥 쓸 거야. 에프 투가 사였으니까 이제 사가 되는 거죠. 그래도 얘야. 그러면 이제 오가 나오네. 그러면 또 에프 사는요. F의 에프 삼이었는데 걔가 얘죠? 그러니까 이렇게 쓸게요. 바로. 그러면 오는 일이라고 쓰래. 무조건. 띵. 그럼 또 다섯 번 해볼까요? 그럼 F에 에프 사를 여기 넣을 거잖아요. 일 넣을 거잖아요. 에프 일. 일 넣으면 얼마 나와? 일도 오보다 작은데요? 네. 그럼 이건 이가 나온대. 그래도 요식을 이용해야 되니까. 이제 다시 에프 육부터 다시 시작되는 거야. 그러면 이제 에프 육은요. F에다가 아까 에프 오 이거 넣을 거잖아요. 띠디딩 똑같이 시작되죠. 그럼 이건 삼 나오죠. 그러니까 이만큼이 반복되는 거야. 아, 다섯 개가 계속 반복되는구나, 이렇게. 그죠? 그래서 이천십팔을 오로 나누면 오, 사, 이십, 영, 오, 삼, 십오에다가 나머지 삼, 세 개 더 가는 거야. 하나, 둘, 세 개. 그러니까 답은 얼마다? 오. 이렇게 잡히는 거지.